장난 아닌 스케줄 박서진 시월 중순 방송 행사 풀가동. 일본까지 오가는 빡빡함. 트로트계의 슈퍼스타 박서진 가수가 이천이십오년 시월에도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초특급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살림남 엠비엔 한일 톱텐쇼 엠비엔 웰컴 투 찐치 등 굵직한 방송 출연은 물론 전국 각지의 행사 섭외까지 겹쳐 일본까지 왔다 갔다 해야 하는 숨가쁜 스케줄입니다. 팬 여러분들의 심장을 두근두근 뛰게 할 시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의 주요 활동 내용을 전격 공개합니다. 시월 십이일 길 대구 팔공산 승시 장터 축제 폐막 공연 엔딩 장식. 시월 십이일 일요일 대구 팔공산 승시 장터 축제가 팔공산 동화사에서 오후 여섯 시에 폐막 공연을 엽니다. 별표 별표 다시 만나요. 승시 별표 별표를 주제로 하는 이날 폐막 공연에는 국악인 이윤아, 강태관 그리고 장구의 신 박서진이 출연하여 축제의 대미를 화려하게 장식합니다. 시월 십사일 화 엠비엔 한일 톱텐쇼 방송 일본 현지 촬영분 공개. 시월 십사일 화요일은 비공개 행사가 하나 예정되어 있으며 밤 아홉 시 오십 분 엠비엔 별표 별표 한일 톱텐쇼 별표 별표가 방송됩니다. 앞서 일본 현지에서 촬영된 박서진 가수의 모습이 공개될 예정이어서 팬들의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시월 십육일 목 칠곡 낙동강 평화축제 홍진영 박지우와 무대. 시월 십육일 목요일 저녁 일곱 시 칠곡 낙동강 평화축제 군민화합 한마당이 칠곡보 생태공원에서 열립니다. 칠곡 스타를 찾아서 무대에는 홍진영, 박서진, 박지우가 출격하여 평화축제의 밤을 뜨겁게 달굴 예정입니다. 시월 십칠일 금 청주보은 더블 스케줄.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 및 보은 대추축제. 시월 십칠일 금요일은 하루에 두 곳의 행사 무대에 오르는 별표 별표 더블 스케줄 별표 별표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청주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 오후 일곱 시 청주 오에스씨오 오스코에서 열리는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에 박서진 가수가 출연합니다. 보은 대추축제, 같은 날 오후 일곱 시 보은읍 배뜰 공원에서 열리는 보은 대추축제에도 출격합니다. 이날 보은 무대에는 박서진 외에도 나상도, 나태주, 정서주, 배아현, 미스김, 곽지은, 묘령이 함께 출연합니다. 시월 십팔일 토 강남 마포나루 축제 겹치기 출연 케이비에스 살림남 방송까지. 시월 십팔일 토요일 역시 비공개 행사를 포함해 총 세 군데의 행사에 출격하는 쉴 틈 없는 하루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강남생활문화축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에코센터에서 열리는 강남생활문화축제에 출연합니다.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오후 여덟 시 월드컵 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열리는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 남진 이찬원과 함께 출격합니다.
케이비에스 살림남 사백십사 회 방송, 같은 날 오후 열 시 사십오 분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 사백십사 회가 방송되어 시청자들과 만납니다. 시월 십구일 길, 문경청도 폐막 무대 화려한 피날레 장식. 시월 십구일 일요일은 문경과 청도에서 두 개의 중요한 행사가 예정되어 있으며 박서진 가수가 양쪽 무대의 피날레를 장식할 예정입니다. 문경 가을음악회, 낮 열두 시 삼십 분 답별 테마거리 점촌 전방길 일원에서 오비에스 경인 티비 특집 방송 별표 별표 문경 문화의 거리 가을 음악회 별표 별표가 열립니다. 문경 홍보대사인 박서진, 윤서, 장혜진을 비롯해 김수찬, 윤수현, 지원이, 이수호, 문경 트로트 가요제 대상 장현욱이 출연하며 박서진은 마지막 엔딩 무대를 맡습니다. 청도 반시 축제 폐막식, 오후 여섯 시 청도 야외 공연장에서 열리는 청도 반시 축제 마지막 날 폐막식 축하 무대에 현역 트롯가왕 박서진과 김다현이 출격해 폐막식 축하 무대를 빛낼 예정입니다. 박서진 가수의 엄청난 일정에 팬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언제나 변함없는 사랑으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로트 가수 박서진의 시월 스케줄은 정말 놀라울 정도입니다. 케이비에스 살림남 엠비엔 한일 톱텐쇼 웰컴 투 찐건설 등의 방송 출연과 전국 각지의 행사 섭외 그리고 일본까지 오가야 하는 눈코 뜰 새 없는 강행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서진 가수의 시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행사 스케줄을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시월 십이일 일요일 대구 행사로 팔공산 승시 장터축제가 팔공산 동화사에서 오후 여섯 시 폐막 공연으로 열립니다. 다시 만나요. 승시를 주제로 국악인 이윤아, 강태관 그리고 장구의 신 박서진이 출연하여 축제의 대미를 장식합니다. 시월 십사일 화요일 비공개 행사가 있으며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에는 엠비엔 한일 톱텐쇼가 방송됩니다. 일본에서 촬영된 박서진 가수의 모습이 담길 예정이라 많은 기대가 됩니다. 시월 십육일 목요일 칠곡 행사로 칠곡 낙동강 평화축제 군민화합 한마당 칠곡 스타를 찾아서 무대에 홍진영, 박서진, 박지우가 칠곡보 생태공원에서 오후 일곱 시 출격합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 청주 행사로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가 청주 오에스씨 오스코에서 오후 일곱 시 박서진 가수 외 다수의 가수들과 함께 열립니다. 같은 날 보은 행사로 보은 대추축제가 보은읍 배뜰 공원에서 오후 일곱 시 박서진 외 나상도, 나태주, 정서주, 배아현, 미스김, 곽지은, 묘룡이 함께 출격합니다. 시월 십팔일 토요일 역시 비공개 행사가 있으며 이날은 총 세 군데 행사를 소화합니다. 비공개 행사와 함께 서울 강남 생활문화축제가 에코센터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열리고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는 월드컵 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오후 여덟 시 박서진 가수와 남진 이찬원이 함께 출격합니다. 또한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사백십사 회가 오후 열 시 사십오 분에 방송됩니다. 시월 십구일 일요일은 문경 행사로 가을음악회가 답별 테마거리 점촌 중앙시장 일원 문화의 거리 공영주차장에서 낮 열두 시 삼십 분 오비에스 경인 티비 특집 방송으로 열립니다. 문경 홍보대사 박서진, 윤서, 장혜진, 김수찬, 윤수현, 지원이, 이수호 등 화려한 출연진이 함께하며 박서진은 마지막 엔딩 무대를 장식합니다. 같은 날 청도 행사로 청도 반시 축제가 청도 야외 공연장에서 오후 여섯 시 마지막 날 폐막식 축하 무대로 현역 가왕 박서진과 김다현이 출격해 폐막식 축하 무대를 빛낼 예정입니다. 박서진 가수의 엄청난 일정에 팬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어 박서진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트로트 황제의 가을 대장정 행사 섭외에 숨은 별표 별표 의미. 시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박서진이 소화하는 빡빡한 일정은 그가 단순히 인기 가수를 넘어 대한민국 행사 섭외 일 순위임을 다시 한번 증명합니다. 특히 이 기간 동안 그의 출연이 가지는 의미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섭니다. 일. 전통 문화축제의 필수 요소 팔공산 승시 별표 별표 축제. 팔공산 동화사에서 열리는 승시 장터축제 폐막 공연에 박서진이 참여하는 것은 그의 음악이 전통적인 불교 문화와 결합된 승시라는 주제 속에서도 가장 강력한 대중적 화합을 이끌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국악인 강태관 등과 함께 무대를 꾸미며 그는 장구의 신으로서 한국 전통예술과 대중 트로트를 이어주는 가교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지역 화합의 상징 평화축제 대추 별표 별표 축제. 칠곡 낙동강 평화축제와 보은 대추축제 등 지역 주민들의 화합과 지역 특산물 홍보를 목표로 하는 무대에 박서진이 초대되는 것은 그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 화합의 상징임을 나타냅니다. 특히 보은 대추축제에서는 나상도, 나태주, 정서주 등 쟁쟁한 트로트 스타들과 함께 무대에 오르며 그의 이름값이 축제의 흥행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임을 재확인시켜줍니다. 삼. 서울 도심 행사 출격 다양한 스펙트럼 별표 별표 증명. 서울 강남 생활문화축제와 마포 새우젓 축제에 출격하는 일정은 박서진의 인기가 지역 단위 행사를 넘어 서울의 핵심 도심 문화 행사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카드로 활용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마포 새우젓 축제에서 트로트 레전드 남진 그리고 대세 이찬원과 함께 무대에 오르는 것은 박서진이 트로트계의 현재와 미래를 잇는 중요한 위치에 있음을 상징합니다. 방송 삼 사 종횡무진 살림남 한일 톱텐쇼의 별표 별표 시너지. 시월 십이일부터 십구일 사이에는 케이비에스 살림남 엠비엔 한일 톱텐쇼 고비에스 특집 방송까지 박서진이 방송 삼 사를 종횡무진 누비며 활동하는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행사 섭외와 함께 그의 대세 파워를 배가시킵니다.
한 가족 이야기 살림남 공감대 별표 별표 확산. 시월 십팔일 토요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 사백십사 회는 그의 가족 여행 이야기를 이어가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무대 위 화려한 모습과 대비되는 가족 속 아들 박서진의 인간적인 모습은 그의 이미지를 더욱 입체적으로 만들고 팬덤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핵심 매체입니다. 이 해외 교류 무대 한일 톱텐쇼 글로벌 별표 별표 확장. 시월 십사일 화요일 방송되는 엠비엔 한일 톱텐쇼 시즌 이 첫 방송은 일본 현지 촬영분을 포함하고 있어 박서진의 활동 무대가 국경을 넘어 글로벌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행사 섭외와 방송 출연 모두 국내외 최정상급의 수준을 보이며 박서진은 트로트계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들의 열렬한 참여와 응원이 이 바쁜 일정 속에서 박서진 가수에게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님의 시월 스케줄이 정말 장난이 아닌데요. 이제부터 케이비에스 살림남과 엠비엔 한일 톱텐쇼 엠비엔 웰컴 투 찐인까지 그리고 전국 행사 섭외까지 눈, 코 뜰 새 없이 바쁜 스케줄 속에 일본까지 왔다 갔다 해야 해서 굉장히 바쁩니다. 박서진님의 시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행사 스케줄을 알려드립니다. 일부 행사 일정은 미리 알려드렸지만 다시 한번 간단히 알려드립니다. 시월 십이일 일요일 대구 행사로 팔공산 승시 장터축제가 팔공산 동화사에서 오후 여섯 시 폐막 공연에서는 다시 만나요. 승시를 주제로 국악인 이윤아님, 강태관님, 장구의 신 박서진님이 출연해 축제의 대미를 장식했습니다. 이날 박서진님은 가을밤 고즈넉한 산사를 장구소리로 가득 채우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시월 십사일 화요일에는 비공개 행사가 있었고 준비된 한일 톱텐쇼가 오후 아홉 시 오십 분에 방송되었습니다. 박서진님이 일본에서 촬영한 모습이 방송에 나가면서 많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켰습니다. 전국을 누비는 박서진 칠곡 청주보은 삼 일 연속 무대 강행군 트로트 황제의 바쁜 일정 속 빛나는 열정. 시월 십육일 목요일에는 칠곡 행사인 칠곡 낙동강 평화축제 군민화합 한마당 칠곡 스타를 찾아서 무대에 섰습니다. 홍진영님, 박서진님, 박지우님이 칠곡보 생태공원에서 열리는 무대에 오후 일곱 시 출격했습니다. 이날 박서진님은 평화를 기원하는 축제의 분위기에 맞춰 희망의 메시지를 담은 노래를 선보였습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은 청주 행사와 보은 행사 두 곳을 소화했습니다. 먼저 청주 행사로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가 청주 오에스씨 오스코에서 오후 일곱 시에 열렸는데 박서진님 외 많은 가수들이 출격했습니다. 같은 날 보은 행사로 보은 대추 축제가 보은읍 뱃들 공원에서 오후 일곱 시에 시작되었고 박서진님 외 나상도님, 나태주님, 정서주님, 배아현님, 미스김님, 곽지은님, 묘룡님이 함께 출격했습니다. 보은 대추 축제는 지역의 대표 축제인 만큼 박서진님은 활력 넘치는 무대로 축제 현장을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하루에 두 개의 행사를 소화하는 강행군 속에서도 박서진님의 열정은 식지 않았습니다.
주말 강남 마포 문경 청도 사연속 출격 방송과 행사를 모두 잡다 트로트 킹의 위엄 보여줘. 시월 십팔일 토요일도 비공개 행사가 있었고 이날은 총 세 군데 행사로 비공개 행사와 서울 강남 생활문화축제 그리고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까지 출격했습니다. 강남 생활문화축제는 에코센터에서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에 열렸습니다. 서울 행사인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는 월드컵 공원 평화의 광장에서 오후 여덟 시에 개최되었는데 박서진님과 남진님, 이찬원님이 함께 출격했습니다. 그리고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이 오후 열 시 사십오 분에 사백십사 회가 방송되었습니다. 이날 서울 마포 무대에서 박서진님은 선배 가수들과 함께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이며 관객들의 폭발적인 호응을 얻었습니다. 시월 십구일 일요일은 문경 행사와 청도 행사로 일정이 꽉 차 있었습니다. 먼저 문경 행사로 가을 음악회가 닷별 테마거리 점촌 전통 빵길 일원의 문화의 거리 공영주차장에서 낮 열두 시 삼십 분에 오비에스 경인 티비 특집 방송 문경 문화의 거리 가을 음악회가 열렸습니다. 방송은 이 주 뒤 방송될 예정입니다. 출연진은 화려했습니다. 문경 홍보대사 박서진님, 윤서님, 장혜진님을 비롯해 김수찬님, 윤수현님, 지원이님, 이수호님 그리고 문경 트로트 가요제 대상 장현웅님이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날 박서진님은 마지막 엔딩 무대를 맡아 별빛 같은 피날레를 장식하며 문경 시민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 같은 날 청도 행사로 청도 반시 축제가 청도 야외 공연장에서 오후 여섯 시 마지막 날 폐막식 축하 무대에 현역 트로트 가왕 박서진님과 김다현님이 출격해 폐막식 축하 무대를 빛낼 예정입니다. 박서진님의 엄청난 일정에 팬 여러분들 많이 참여하시어 박서진님에게 힘을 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시월 십이일부터 십구일까지 일주일 동안 가수 박서진 님이 소화하는 숨가쁜 스케줄은 현재 그가 한국 연예계 트로트 부문에서 가지고 있는 압도적인 위상과 최전성기를 여과 없이 증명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살림남 엠비엔 한일 톱텐쇼 엠비엔 웰컴 투 찐건나 등 주요 방송 출연과 함께 대구 칠곡 청주보은 서울 문경 청도 등 전국을 누비는 쉴 틈 없는 행사 섭외 일정, 심지어 일본까지 오가야 하는 강행군은 박서진 님의 무대 파급력이 현재 얼마나 광범위하고 폭발적인지 보여줍니다. 특히 이번 일정의 하이라이트는 여러 개의 행사를 겹쳐서 소화해야 하는 숨막히는 배치입니다. 시월 십칠일 금요일은 청주 전국 우수시장 박람회와 보은 대추 축제 무대에 동시에 출격하며 같은 날 다른 지역에서 열리는 대형 축제를 모두 소화하는 저력을 보여줍니다. 또한 시월 십팔일 토요일은 비공개 행사 강남생활문화축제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까지 세 군데 행사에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사백십사 회 방송까지 겹쳐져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는 하루를 보낼 예정입니다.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서는 남진 이찬원님과 함께 무대에 서며 트로트 황제와 미스터트롯 톱스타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박서진 님의 확고한 지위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지역 축제의 흥행 보증수표 팬덤 답별의 열정적인 지원. 박서진 님의 이러한 빡빡한 일정은 각 지역 축제 주최 측이 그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고 있는지 대변합니다. 칠곡 낙동강 평화축제, 보은 대추축제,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청도 반시 축제까지 박서진 님은 지역 축제의 흥행을 보증하는 수표이자 축제의 대미를 장식하는 피날레 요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문경 가을 음악회에서는 문경 홍보대사로서 마지막 엔딩 무대를 맡아 별빛 같은 피날레를 장식할 예정이며, 청도 반시 축제에서는 현역 가왕 박서진님과 김다현님이 폐막식 축하 무대를 빛낼 예정입니다. 이러한 엄청난 일정 속에서도 박서진님에게 가장 큰 힘을 실어주는 것은 단연 팬덤 답별 여러분들의 열정적인 참여입니다. 이 모든 행사에 팬들이 많이 참여하시어 박서진 가수에게 힘을 실어주시면 좋겠다는 메시지처럼 답별은 박서진 님의 이동 동선과 행사 장소를 따라 전국을 누비며 응원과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헌신적인 지원 덕분에 박서진 님은 지치지 않고 무대에서 최고의 퍼포먼스를 선보일 수 있는 에너지를 얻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을 위한 과제 아티스트의 체력 관리와 균형. 박서진 님의 엄청난 인기와 그로 인한 쉴 틈 없는 스케줄은 트로트 팬들에게는 기쁨이지만 동시에 아티스트의 체력과 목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방송 출연, 해외 일정, 전국 행사를 병행하는 강행군은 일반인의 상상을 초월하는 체력을 요구합니다. 따라서 소속사와 팀 차원의 전문적인 건강관리 시스템과 철저한 휴식시간 확보가 지속 가능한 활동을 위한 가장 중요한 과제입니다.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처럼 박서진님은 화려한 퍼포먼스와 가창력을 동시에 요구하는 무대를 선보이는 만큼 이러한 고강도 일정 속에서도 무대 퀄리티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팬들은 박서진님의 멋진 무대를 관람하고 아름다운 추억을 간직하기를 바라지만 무엇보다 아티스트가 건강하게 오래도록 활동해주기를 더욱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박서진 님의 이러한 전방위적인 활약은 트로트가 이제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방송과 지역 축제 문화에 없어서는 안 될 중심 콘텐츠로 자리매김했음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박서진 님의 앞으로의 모든 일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